皆さんこんにちは.
先生こんにちは.
박그나리 です.
성태욱 です.
오, 태욱사 오늘 기합이 좀 바짝 든 느낌인데요.
아, 사실 지난 시간에 이것, 그것, 뭐 여기저기 이런 단어를 하다 보니까 사실 그렇죠.
<laughs> 실수 좀 있었죠. 네.
발음이 비슷비슷해서 헷갈리고 막 그렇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좀 정신 좀 바짝 차리고 한번 외워보려고요.
네. 다시 다른 면모를 우리 여학생들께 <laughs> 다시 멋진 모습으로.
아,
네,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네. 네.
오늘도 지시어를 또 배워보실 텐데 우리 하나만 외우라 그랬어요.
아,
일단 순서대로.
네네.
뭘 외워야 돼요?
코, 소, 아, 도.
시작이 좋아요. 자, 코소아도를 이용해서 물건을 지시할 때는 이것, 그것, 저것, 어느 것이었어요.
네. 네네.
네, 한번 해볼까요?
네.
이것, 그거, 저것, 어느 것, 장소입니다.
これ, それ, あれ, どれ. 네.
여기, 거기, 저기, 어디?
ここ, そこ, あそこ, どこ.
오, 안 틀리려고 너무 애쓴다.
아유, 긴장했어요.
<laughs> 자, 이번에는요.
네.
명사를 뒤에 붙이는 수식어를 알아볼 건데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아, 네.
이 사람, 이 선생님, 이 차, 이 가방, 이 주스 이런 것들이에요.
음. 아, 네.
그러면은 이, 그, 저, 어느가 붙는데 우리가 전 시간에 이, 그, 저, 어느는 코, 소, 아, 도라고 말씀드렸어요.
네. 네, 그렇죠.
그런데 뒤에 명사가 붙다 보니까 거기에 この라고 해서 の가 한번 붙어주셔야 돼요.
네. 아, 그럼 この家 하면 이 집인데, 그러면 전에 선생님이 명사랑 명사 사이에 の가 들어가야 된다고 하셨었는데, 그러면 이 こ도 명사 취급을 해서 사이에 の가 들어가는 건가요?
이 집에 그런 뜻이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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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 명사를 꾸미다 보니까 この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こ를 명사 취급했다기보다는.
아, 네,
네, 그래서 이 집은 この家, 이 학생은
네. この学生、
이 선생님,
この先生、
이 카페.
このカフェ。
다음은 이 사람도 해볼게요.
아,
사람이라는 단어는 人라고 발음해요.
人、
이 사람.
この人。
다음은 그를 붙여볼게요.
네, 네,
그 사람 해볼까요?
네. その人、
그 친구,
その友達、
그 회사,
その会社。
그 선수, 선수 있죠?
선수요.
운동선수들, 선수들.
아, 네.
선수는요, 選手라고 하면 돼요.
選手、選手.
응, 選手. 응, 좀 짧아요. 그래서 그 선수 해볼까요?
네. その選手.
잘했어요. 이번엔 저라는 표현이에요.
네.
저 사람,
あの人、
저 선수,
あの選手、
저 선생님,
あの先生。
저 차인데요.
네네.
차. 태우상도 차 좋아하죠? 우리 남학생들. 차는요, 구르마라고 해요.
네, 그렇죠. 구루마, 구루마.
구르마. 그럼 저 차 붙여볼까요?
네. 아노 구루마.
잘했어요.
음,
그런 식으로 명사를 붙일 때는 노를 중간에 넣어주는 그런 수식어를 쓰시면 돼요.
네. 음, 네.
예. 그러면 우리 이 표현을 이용해서 이런 문장 한번 만들어 볼까요? 저 사람은 누구예요?
어느 거요?
우리 이런 거 많이 물어보잖아요.
아, 그렇죠.
네. 지나가는 사람 보고 아니면 어디 서 있는 사람 보고 예쁜 사람을 봤어.
네. 네네.
멋진 사람을 봤어. 저 사람 누구예요?
네.
이렇게 묻고 싶으면은 누구라는 표현만 알면 되는데 누구는요.
네.
다레라고 해요.
다레, 다레.
다레. 예. 자, 너무 멋있는 여자분을 봤어요.
네.
저 사람 누구예요? 한번 물어봐 볼까요?
그러면, あの人は誰ですか?
그렇게 물어보면 돼요.
아, 네, 그렇죠.
그랬을 때 저 사람은 스즈키 씨입니다. 이렇게 대답하면
あの人は鈴木さんです。
좀 더 해볼게요.
네.
저 사람은 저의 여친입니다. 여자친구입니다. 그 단어 기억나시죠?
아, 네. 彼女였죠?
그쵸?
あの人は私の彼女です。
카노조 나왔으니까 남친도 한번 나와줘야겠죠?
네.
그쵸, 카레시.
彼氏였죠?
저 사람은 저의 남친입니다.
あの人は私の彼氏です。
그렇게 하면 되죠.
네.
근데 이제 여친하고 남친이 갈라져 있는데 이걸 통합해서 애인이라고 할 수 있죠.
네. 네, 그렇죠.
애인이라는 단어는 코이비토라는 단어가 또 있어요.
아, 恋人, 恋人.
코이비토. 그럼 저 사람은 저의 애인입니다. 이렇게도 해볼까요?
네. あの人は私の恋人です。
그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이 사람, 그 사람, 저 사람 이런 것도 만들어 봤습니다.
음,
자, 이제 마지막으로 가고 있어요.
네.
태욱상.
아휴,
자, 마지막 지시어는요.
네.
이번엔 이쪽, 그쪽, 저쪽이라고 하는 방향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쪽이라는 표현은 배웠어요.
아, 네.
언제 배웠냐면 처음에 자기소개하고 난 다음에 옆 사람을 소개할 때 이쪽 분은 누구누구입니다 할 때 썼던 표현 있잖아요.
네. 네. 아, 맞아요. 네, 그렇죠.
그거 뭐죠?
그게 고치라였나요?
네, 고찌라였죠.
아, 네. 아휴, 다행이네요.
생각났어요. 그 고찌라라는 표현이 이쪽, 그래서 방향을 지시하기도 해요.
네.
그럼 그쪽은 뭘까요?
아, 그러면 소치라가 되겠네요.
저쪽은?
아치라, 도치라.
어느 쪽은? 예, 이렇게 해서 고찌라, 소찌라, 아찌라, 도찌라 이렇게 외우고 넘어갈게요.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지시어는 다 끝났고요. 그럼 우리 55페이지에 있는 문제를 한번 풀면서 정리 한번 해볼까요?
네. 네. 네.
네, 55페이지 볼게요.
네.
첫 번째입니다. 그것은 책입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네.
그것이니까 물건을 지시하는 거예요.
그러면 それ가 되겠네요.
それ. 책은?
本.
붙일게요.
네.
그것은 책입니다.
それは本です.
저것은 사전입니다인데요.
네.
요번에도 물건을 지시하네요.
네.
저것
아래.
아래에 사전이라는 표현 처음 나왔어요.
네, 그렇네요.
지쇼, 지쇼.
지쇼, 지쇼.
저것은 사전입니다.
아래와 지쇼です.
오케이, 잘했고요. 이번엔 여기는 방입니다. 예요.
방이요.
여기 장소예요.
네.
여기.
ここ、
걷고 방이라는 단어는 헤이야, 헤이야.
部屋、部屋。
여기는 방입니다.
ここは部屋です.
자, 마지막입니다. 정말 대망의 마지막 문제네요.
아휴.
저기는 학교입니다인데요.
네.
저기, 장소죠. 저기.
아소코.
그쵸.
아, 네.
아소코. 그 다음 학교는 알죠?
네.
자, 저기는 학교입니다. 마지막 문장.
아소코와学校です.
学校です. 오늘은 실수가 없었어요, 태욱상.
はい. 하, 진땀 뺐습니다.
<laughs> 태욱상이 너무 틀리지 않으려고 그래가지고 선생님도 시키면서 불안했다는. 자, 좀 틀려도 돼요.
하하. 네.
자, 잘했어요. 오늘 이렇게 해서 지시어가 끝났고요.
네.
다음 시간에는 과거 표현을 한번 배워볼 거예요.
알겠습니다.
예, 태욱상의 과거가 탈탈 털릴 수도 있어요.
아.
네. 자, 여러분도 수고 많으셨고요. 皆さん 다음 시간에 뵐게요. 皆さんお疲れ様でした。
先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また会いましょう。
会いましょう。